네, 우리 기자단 여러분, 솔직히 너무 힘들죠? 괜찮으세요? 한 이, 삼 일 더 갈까요? <laughs> 네, 이 좁은 공간에서 밤을 새는 일이 또 한 삼 일씩 넘어서 어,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이 양반들이 이거 제가 뭐 부하들 탓하는 건 아닙니다만 또 빠고 빼곡하게 잡아가지고 음, 여러분들 저번보다 더 힘드실 것 같아요. 사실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 우리가 외교의 기반을 정리하는 단계라서 좀 무리하게 다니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어, 이런저런 의견들 들어보고 또 개선책들 만들다 보면 어, 참 보람 있는 일이라는 생각. 네? 언론들 배려를 안 하고 이렇게 저도 죽을 지경입니다. 무슨 일정을 이렇게 정상 외교 순방 일정을 이런 식으로 어디 이집트 가면 박물관이라도 한번 가봐야지 세상에. 네? 하루 종일 뺑뺑이 돌리다가 바로 다른 나라, 그것도 밤에 출발해가지고 새벽에 도착해 또 뺑뺑이 돌리고. 네? 좀 반성하세요. 저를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언론인들 생각해서. 또 쓰러지면 어떡할 겁니까? 이번에 더 힘든 것 같아요, 저번보다. 몸 관리 잘하십시오. 자, 고맙습니다.